매일매일 달콤한 재택 알바를 소개시켜드리는 서치킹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맛있는 재택 부업 공고 3가지를 들고 왔으니 집중해주세요. 긱톡을 활용하시면 재택 알바 정보를 빠르게 알림 받을 수 있습니다. 서치킹이 서치한 첫 번째 공고는 카페 게시글 관리 알바입니다. 커머스X라는 회사에서 게시글 관리 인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근무 시간은 일주일에 5일에서 6일을 선택하셔서 하루 2시간씩만 하면 되는 자유로운 업무입니다. 급여는 시급 10,000원으로 짧게 일하고 자유롭게 일한다고 생각해보면 적당한 시급 같아요. 하루 2시간씩 6일을 일한다고 쳤을 때 한 달 48만원이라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필요 역량으로는 책임감과 성실함과 정직함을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업무적인 기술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인성을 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커뮤니티와 네이버 카페에 일상적인 글을 정기적으로 올려주면서 계정 등급을 레벨업 해주면 되는 업무이기 때문에 평소 이런 활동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금방 적응할 수 있겠죠? 알바몬 기업인증과 주소가 나와 있다는 점에서 업체 신뢰도는 3점으로 하겠습니다. 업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고 커뮤니티와 카페 활동이기 때문에 업무 난이도는 1점으로 하겠습니다. 서치킹이 서치한 두 번째 공고는 티켓 이미지 수집 알바입니다. 주식회사 알체라에서 티켓 이미지 수집 및 휴대폰 사진 제출 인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근무는 시간과 요일 모두 협의로 제출 이미지를 기준으로 해서 작업량만 지키면 되는 자유로운 알바인 것 같습니다. 급여는 티켓 예매 내역 수집은 건당 250원이고 휴대폰 스크린샷 및 다운로드 제출은 검수 통과 세트당 8만원으로 세트당 8만원은 참여 조건 및 인원 제한이 있다고 하니 확인하시고 지원하면 좋겠습니다. 필요 역량으로는 따로 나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스킬적인 부분보다는 작업시간 확보가 가능한지와 작업량 확보가 가능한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사진을 수집하고 제출하는 업무이겠지만 더 자세한 내용은 지원을 하게 되면 꼼꼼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재택 업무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잘 알고 있는 기업이고 알바몬 인증과 공식 홈페이지와 주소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업체 신뢰도는 5점으로 하겠습니다. 건당으로 급여가 진행되고 단순 반복되는 일이겠지만 충분한 수익을 얻기 위해선 많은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업무 난이도는 2점으로 하겠습니다. 서치킹이 서치한 세 번째 공고는 사진 정보 입력 알바입니다. 큐플레이스라는 회사에서 인테리어 사진 정보를 입력해줄 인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근무요일과 시간이 협의 가능한 자유로운 업무입니다. 다만 첫 출근 시에 서울역으로 교육을 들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길 바랄게요. 급여는 건별 10,000원으로 사진 정보 40개 입력 시 10,000원이고 일주일에 800개가 작업량이라고 하는데요. 일주일에 급여로 20만원 정도의 작업량을 주기 때문에 한 달 하면 80만원으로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겠는데요. 필요 역량으로는 엑셀과 구글 스프레드시트 활용과 컴퓨터 업무가 가능한 사람을 뽑고 있습니다. 엑셀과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고급 스킬까지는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업무에 필요한 내용은 금방 배워서 적응할 수 있겠습니다. 설립 10년차의 중소기업으로 공식 홈페이지와 주소 그리고 알바몬 인증까지 있기 때문에 업체 신뢰도는 5점으로 하겠습니다. 인테리어라는 분야가 정해져 있고 관심이 아예 없다면 업무에 적응하기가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업무 난이도는 3점으로 하겠습니다. 요즘은 간단하지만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공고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긱톡을 활용하시면 이런 꿀 같은 공고들은 가장 먼저 알림 받을 수 있으니 확인해주세요. 그럼 서치킹은 더 좋은 공고를 가지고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